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아주 초여름 날씨였는데 우리 다육마님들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요즘에 저는 또 약간의 또, 어, 다육이들이 물을 흠뻑 줬더니 또 물음도 오더라고요. 우리 다육마님들 요런 날씨 또 다육이들 관리 잘 하시면서 오늘도 또 예쁜 화분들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원하시는 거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사월 이십일일 첫 번째 아이들입니다. 요거는 우리 다육마니들 너무 알죠? 요거 <laughs> 펭수예요. 펭수. 펭수, 펭수고요. 요거 펭순이. 어, 요거 너무 귀여워요. 요거 아주 이렇게 다리도, 어, 펭귄이 어떻게 보여드려야 예쁘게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검정색에다가 요런 아이, 어, 여기 꼬리도 있고요. 요거 한국의 갓도 이렇게 써고, 어, 아주 살며시 눈을 감아준 요 펭수입니다. 어, 요거 펭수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십 센티미터 조금 그 가까이 쓰면은, 그리고 요거는 한 열여덟 정도 되는 요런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앞에 들은 요 바구니 좀 보세요. 요거는 토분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구멍도 되어져 있고요. 여기 다리도 여기 펭수 요 다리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안정감이 있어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사이즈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구 센티미터가 되는 요런 아이들, 바구니는 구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 밑에서 그 바구니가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화분들, 정말 요런 데다가 예쁜 그런 라딘카스나 아니면 수비비티 같은 예쁜 거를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렇게 안기, 오기, 오순도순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해놓으면은 참 예쁠 것 같은 그런, 아, 펭귄 인형이에요. 펭귄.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두 개에 아, 사만 원인데요. 오늘 처음 가지고 왔어요. 제가 어, 너무 귀여워가지고 처음 가져온 요 펭수 요거 두 개 해서, 어, 삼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요거는 단빛 화분이죠. 어, 요거는 백일홍이에요. 백일홍이 이렇게 예쁜 꽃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요. 이번에 요거 단빛 화분이, 아, 새로 이렇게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거 굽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요. 앞에 있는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되어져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되어져 있고요. 앞에, 어, 코사지는 색감을 다 틀린 색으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팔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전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고요. 요거 꽃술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색감을 이렇게 해서 앞에 코사지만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쁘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칠, 팔 센티미터에다가 내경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아, 칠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요 삼 번입니다. 요 삼 번은 요것도 단빛 화분이죠. 아, 앞에 이렇게, 어, 프릴이 이렇게 있는 이런 꽃 화분입니다. 근데, 어, 요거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요거, 아, 사가지고, 어, 영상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요. 엄청 예쁘게 정말 요 프릴이랑 다육이들 여기다 창을 심으셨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만큼 요게, 아, 약간 농한 분 같은데도 여기 안에 입구 사이즈가 괜찮기 때문에 여기다가 창을 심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도, 아, 창을 심으면 아주 예쁘고요. 다리가 이렇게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들은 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하얀색으로 이렇게 바뀌어 가지고 한결 더, 어, 조금 이렇게 농한 그런 분이 돼 버렸고요. 더 아주, 어, 하얀 분이고 요 화분은, 어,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사이즈는 똑같이 한 십 센티미터가 조금씩 넘고요. 내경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와서 신제품이에요. 요거 만 삼천 원씩, 어, 네 개에서 오만 이천 원인데요. 오늘 아이들 오만 원에, 어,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만 원이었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어, 이 번, 삼 번, 사 번 다 단빛 화분이고요. 어, 아까는 여기 앞에 있는 코사지들이, 아, 색깔이 조금 다 화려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한 색으로 이렇게, 어, 구성을 해봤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청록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어, 화사한 그런, 아, 꽃분이고요. 요거는 복주머니 형식으로 이렇게 볼록하면서 여기가, 어, 약간 목 라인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약간 여기도 모양들이 다 틀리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뭐, 여기 다리 좀 보세요. 요거 다리가 굉장히 길어졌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빨간색, 그 다음에 요거는 아, 노란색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육천 원씩이에요. 그래서 아, 네 개 한, 세 개 하면 아, 사만 팔천 원이 나오죠. 요거는 아, 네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어, 설화공방 화분이죠. 어, 설화공방도 어제 갔더니 아주 예쁘게 새로 이렇게 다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잔잔한 꽃을 저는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잔잔한 꽃을 이렇게 가져와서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주 잔잔한 꽃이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으면서 어, 이런 거는 정말 어디 무슨 다육이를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어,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한, 한 팔 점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팔, 칠 점 팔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전체 사이즈는 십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 요거 한 색 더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아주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요것도 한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 설화공방 요거는 딱, 어, 우리, 어, 포트를 딱 심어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네 개인데요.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씩 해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설화공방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요거는 준소유공방이죠. 아, 준소유공방 우리 다육마님들 너무 좋아하시는 그런 준소유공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약간, 어, 걸이대 뒤편에다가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화분으로만 묶어 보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약간 조금 큰 사이즈인데요. 요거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걸이대 뒤편에다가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앞에 이렇게 사, 이렇게 보일 수 있게, 어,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요. 이 코사지 앞에 있는 색감이 다 틀리게 다섯 가지의 색깔로 가지고 왔답니다. 이렇게 빨간색, 분, 보라색, 파란색, 주황색, 아, 노란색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다섯 개, 한 개당 만 원씩, 요거 다섯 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준소유공방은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다리가 앙증맞게 이렇게 잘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요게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까지도 인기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요 화분, 네, 육 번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요것도 준소희 공방 화분이죠. 어, 요 화분은요, 아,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아, 땡글땡글 하면서 꽃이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또 요렇게 예쁜 꽃을 좋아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파란색에다가 이렇게 다섯, 네 개의 아, 아이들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요. 틀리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어, 그렇게 많이 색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색으로 해가지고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똑같이 아까 칠 번이랑 똑같은데요. 요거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팔 센티미터, 아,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개당 만 원씩 해서 네 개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물구멍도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아, 잎사귀도 아주 잘 표현해 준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빨간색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색감이 참 고급지면서 아, 예쁜 모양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원씩 해서 네 개에 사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산토방 화분입니다. 요 산토방 화분은 아, 제가 지난번에도 요거 가져와서 우리 다육마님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런 화분이죠. 근데 약간 이렇게 산토방 화분이 자, 작은 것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아, 크면서 요거 창 심기에도 좋고 묵은둥이 아이들을 심어도 괜찮은 화분입니다. 여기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작은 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 띠뚱거리지 않고 다리가 안정적인 원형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어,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 내경 사이즈도 아, 꽤 큰 편이에요. 이거 거의 십 센티미터가 가까운 그런 화분입니다. 십 센티미터가 가까운 그런 화분인데요. 이렇게 해서 제가 아, 다섯 가지 색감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산토방은 아, 가볍다는 게 또 장점이에요. 가볍다는 게 장점이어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어, 손으로 이렇게 드시기에 무리가 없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여기 모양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것도 있고요. 빗살무늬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답니다. 어, 개인적으로 요 민트색이 참 예쁜데요. 어, 민트색이랑 요 파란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 요것도 어, 사이즈는 똑같이 아, 구 점 오 센티미터, 아, 내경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입니다. 다 아, 물레를 하시는 그런 화분이고요. 요 파란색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예쁘고, 어, 색감도 푸릇푸릇 해가지고 아, 싱그러운 그런, 아, 화분입니다. 어, 이 화분은 요즘 인기 있는 그런 화분이죠. 굉장히 가볍대요. 이런 화분 가볍다고요. 이렇게 앞에 있는 아이들 정말 빨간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눈에 확 띄겠죠. 요거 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요거 내경 사이즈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입니다. 가볍기까지 하고 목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세 개 넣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앞에 창을 심어도 괜찮은 요런 아이들 세 개 넣고요. 그 다음에 요것 좀 보세요. 요거는 이렇게 손잡이 있고 꼭 너무 귀엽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 어, 요것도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 요런 거는 아, 목대에 있는 아이들을 하나씩 탁 심어 가지고 놓으면은 정말 귀엽고 앙증맞은 그런 화분이죠. 다리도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똑같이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오 점 이삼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다가 요거는 아, 너무 멋지죠. 이렇게 아, 목대에 있는 아이를 심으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 아라비안 나이트의 아, 그런 꼭 병같이 아주 멋스러운 그런 한, 어, 화분인데요. 이렇게 색감도 아주 멋진 그런 푸르름이 가득 차 있는 바닷가의 색깔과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밑에 거는 무조건 육천 원씩이에요. 이런 거 작은 거는 육천 원 하면 어, 다섯 개면 삼만 원이고요. 요거는 조금 크다고 만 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 만 원 해가지고 다섯 개, 두 개 이만 원. 그래서 요거 일곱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네, 십 번입니다. 요, 어, 다나공방 화분이죠. 어, 오늘은 제가, 어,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아, 복을 주는 이런 아주 멋스러운 요 해바라기 화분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색감도 예쁘지만 이렇게 활짝 태양과 같은 그런, 어, 해바라기는 태양만 바라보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이런 해바라기입니다. 앞에 이렇게 돌출되어져 있는 이 꽃술도 굉장히, 아, 매력적인 그런 화분 중에 하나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아, 좀 큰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요. 이런 화분들은 창을 심어도 괜찮은 그런 화분이죠. 요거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색감. 이렇게 해서, 어, 요거는 이렇게 약간 파란색, 녹색, 민트색을 해놨고요. 요거는 아, 갈색을 이렇게 해놓은, 고동색을 해놓은 요런 색감. 그래서 요거를 여섯 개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란히 두셔도 되고요. 세 개만 구입하셔도 되는데 요거는 세트로 해가지고 여섯 개에 어, 하나에 요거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요 만 사천 원씩 하면은 여섯 개에 팔만 사천 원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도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이렇게 귀엽게 되어져 있는 요런, 아, 모양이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자, 있고, 요거는 다나공방 중에서 가볍다라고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거, 어, 십 번 같은 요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게 되어져 있는 요 다나공방 화분 여섯 개에 팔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입니다. 요 십일 번도 아, 똑같이 다나공방 화분이죠. 아까 십 번과 어떻게 차이가 나냐면요. 요거 십 번과 아, 십일 번의 차이예요. 요거는 십일 번, 요거는 십 번인데요. 어, 약간 차이가 많이 나죠. 요거는 사각이고 똑같이 사각인데요. 요거는 이천 원짜리가 포트가 들어가서 요 정도 아주 조금 남는 그런 사이즈인데, 요거 십 번은 이렇게 널널한 사이즈였었거든요. 그만큼 사이즈가 이렇게 있는, 어, 화분이고요. 요 앞에는 아, 요게 조금 작고 요거 좀 길게 농한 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즈 먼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는 물구멍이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으면서 밑에는 원형 같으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사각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아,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여기, 어, 꽃들이 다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도 아주 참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 다섯 개, 한 개당 만 천 원씩 해서 다섯 개에 오만 오천 원에, 어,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언제나 다담다육 이야기 사랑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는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